아마도 오늘 개강을 했고 그리고 이 편지를 읽을 때 오후 6시? 아마 살짝 넘었을 수도 있었을 거로 예상됩니다. 그렇죠. 엄청난 선견지명이 저는 있어요. 저도 저를 알아요. 제가 어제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편지를 썼어요. 이게 집에 되게 50년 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읽어드릴게요. 이제 창피하니까 뒤 보고 읽을게요. <laughs> 참, 창피하니까. 네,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제가 새벽 3시에 썼거든요. 이런 건 읽으면 안 돼. 이면지라서 지금 뒤에 투부정사가 있어요. 네. 자, 개강 전주 새벽에 잠이 안 와서 몇 글자 적어봅니다. 이걸 읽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오늘 개강을 했고 그리고 이 편지를 읽을 때 오후 6시? 아마 살짝 넘었을 수도 있었을 거로 예상됩니다. 그렇죠. 엄청난 선견지명이 저는 있어요. 저도 저를 알아요. 저도 여러분들도 진이 다 빠져서 아침보다 좀 더 늙은, 아니 초췌해진 상태일 겁니다. 그죠? 만약에 제가 전력을 다하지 않아 힘이 남았다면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말씀을 쏟아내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고르고 골라서 고른 말들이고 사례였을 겁니다. 분명 오늘 수업 중에 제가 멈칫멈칫 하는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오늘 7가지 사례를 말씀드렸다면 그건 고르고 고른 100명의 수험생들 중에서 베스트였을 것입니다. 한 케이스라도 더 전하면 여기 현장에 모이신 한 분이라도 더 스스로의 상황에 비춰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고 싶은 마음에 수업 중간에 중간중간 멈칫거렸을 것입니다. 그래도 전하지 못한 말이 있습니다. 수험의 본질은 고독함입니다. 혼자 고독한 만큼 그 공과 적도 누구와 나누지 않고 철저히 개인에게 종속됩니다. 고독감의 본질은 단지 사람 사이의 거리가 아닙니다. 수백 명이 모인 강의실에서도 공부에 집중하는 학생은 수동승만큼이나 고독해 보입니다. 고독을 밀어내려 하지 마시고 그 고독을 친구 삼으시면 프로 수험러가 됩니다. 이 글을 듣고 계신 당신은 말입니다. 당신이 기대하고 느끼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방황하고 힘든 시간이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충분히 방황하시고 자기 자신의 가치를 알아내시고 그리고 나를 가장 강하게 그리고 가장 정당하게 끌어당기는 것을 향해서 끌려가십시오. 그 길을 옆에서 조용히 같이 걷겠습니다. 이런 말을 <laughs> 부끄럽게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한순간도 당신의 가치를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촌스럽게 보이겠지만 논어 속에 공자가 남긴 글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현명한 사람을 만나면 그와 같이 되려 하고 생각도 말도 다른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만난다면 그러면 스스로를 다시 돌아봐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혹시 마음을 다해 드린 제 말씀이 혹여나 어려우신 부분이 있었다면 저는 스스로를 더 돌아보고 연구하겠습니다. 2주차 수업에 뵙겠습니다. 이제 이게 제가 1주차 수업을 복습반을 <laughs> 생각 안 하고 마무리할 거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는데 오늘 제가 정말 많은 말들을 쏟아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쓴 거예요. 근데 수험생활의 본질은 정말 고독함이거든요. 여기서 같이 말을 나눌 사람이 있다고 해서 안 고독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 안에서 한 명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안 소중한 것도 아니에요. 다만 내가 여기서 목적을 이루어서 나가시기 전까지는 여기에서 저의 나와바리 안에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 거고 이 안에서 존중받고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과 연구를 해야 되는 건 제 몫이고 그 안에서 앞을 향해서 가시는 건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죠. 그런데 수험 생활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up down이 많아요. Up down이 되게 많고 그 up down을 저는 수년 동안 좀 더 긴 시간이지만 또 지켜보면서 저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들 만약에 오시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때 그것들이 어색하거나 이상하게 느끼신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슬럼프가 나중에 오시면 그건 여러분이 진짜 열심히 하면 슬럼프가 길게 와요. 그러니까 슬럼프는 에너지가 다 빠졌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많이 열심히 하시면 에너지가 많이 떨어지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지내는 게 재밌어. 사람들도 만나고 막 점심에 떡볶이도 먹고 막 이런 게 재밌어. 근데 여기서 재밌으시는 건 악은 아니고 나쁜 건 아닌데 내가 고독할수록 내가 나를 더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강사로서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저의 첫 번째 목적은 여러분이 합격하셔서 나가시는 거예요. 두 번째 목적은 여러분이 여기에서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영어에 관련된 가치를 꺼내는 게 두 번째 목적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잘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가치에 대한 가능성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1주차 수업은 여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개강하는 날 편지를 썼었어요. 여러분 아세요? 그 편지를 들었던 학생이 여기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는데 개강하는 날 저 편지를 썼었거든요. 그래서 8교시에 5분 정도 읽었어요. 남사스럽게. 근데 이건 아까 여러분들 모의고사 풀 때 제가 편지를 썼어요. 이건 지금쯤이면 여러분 2020 고퀄 마지막 모의고사를 보시고 심신이 피곤한 상태이실 거라 예상됩니다. 맞죠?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맞죠? 48주 전 더운 그해 여름 개강했던 때가 생각납니다. 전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썼던 편지를 남사스럽게 수업 중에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7, 8월에 이어지는 매일 연속된 11시간의 수업과 추석 연휴의 도치 특강, 그리고 신정에 있었던 유튜브 라이브, 예상외의 복병 코로나로 휴강까지 이어졌고 코로나 전문가로 만들었던 우리의 팬데믹 특집 고퀄 모의고사까지 1회부터 10회까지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모의고사 보고 계시면 저는 교단에 앉아서 여러분과 같은 눈높이로 문제를 푸는 동안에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계속 입을 삐죽이는 습관적으로 이마에 손을 짚는, 시간을 보려고 고개를 들 때마다 저랑 눈이 마주치면 애써 외면하시는 여러분을 보고 있으면 말로 느낄 수 없는 무언가가 <laughs> 치밀어 오릅니다. 48주 전 우리는 영어와 우리는 특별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영어도 여러분도 서로가 서로에게 곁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48주간의 노력으로 지금 혼자 문제를 풀고 생각하고 또 고민해서 채점을 하면서 맞는 문항에는 되게 크게 동그라미를 치고 틀린 <laughs> 문항은 굴복할 수 없다는 듯 쉽게 X 표시를 하지 않는 여러분들을 보면 그 성장이 눈부시고 감동적입니다. 이제 마지막 성장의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48주 전 개강 편지에서 혼자 가는 이 길이 묵묵히 걸어가서 공과적을 올곧이 여러분의 스스로 몸으로 맞으시고 가져가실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험장에서 떨린다는 건 내가 준비한 것보다 더 커다란 결과를 바랄 때 그 공허한 마음이 마음의 빈 공간을 울리기에 떨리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매 순간 눈부셨던 여러분의 노력과 땀방울의 격리를 표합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고 건승을 바랍니다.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볼 때 제가 쓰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1년 동안 같이 했는데 목이 쉬어가지고 제가 마무리를 해드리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고생하셨고 현장은 다음 주에 한 주를 더 하지만 라이브나 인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시작과 끝이 2019년, 2020년, 올해 2020년 강의의 마무리잖아요. 근데 올해는 시험이 delay도 많이 됐고, 그리고 지금쯤이면 결과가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6월쯤이면, 5월 말이면 지방직을 이미 보신 학생들이 면접이다 뭐다 약간 들떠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긴장만 두 달째 계속하고 있어. 언제 시험 볼지 몰라서 쫄아 있고 쫄아 있고 쫄아 있고. 근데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이 다 똑같거든요. 지금은 모든 세상의 중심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험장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내가 다 통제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흔들리지 마시고 시험 보시고요. 올해 꼭 다 합격하셔서 내년에는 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모의고사 보는 동안 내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누구씨는 그래서 붙어야 되고 누구씨는 이래서 붙어야 되고 이렇게 보니까 붙지 않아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까지 여러분 건강관리, 건강관리 그리고 마스크 꼭 쓰고 계시고 해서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